일단 좀 공부에 제법 진심이 됐어요. 중2 때 약간 안 하고 싶었는데 그래도 뭔가 해야 될 것 같아서 좀 했던? 진짜 재미도 없었고 뭔가 해야 될 이유도 모르고 약간 그렇게 했었는데 중3 때는 뭔가 아, 내가 공부를 진짜 해야겠구나 이런 생각? 뭔가 공부를 해야 될 이유가 생겼어요. 일단 꿈이 생겼어요. 내가 원래 좋아하는 걸 전혀 몰랐는데 그냥 계속 그게 기도 제목이었거든요. 왜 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을 텐데 그 뜻을 모르겠어서 그래서 기도를 하고 있었는데 그냥 번뜩 내가 자연을 좋아하구나. 생물학자가 돼야겠다. <laughs> 그렇게 되었다. 그러니까 그냥 자연을 좋아하구나를 깨닫고 나서 한창 그 세이지에서 꿈 발표회 준비를 하다가 그냥 자연을 좋아하네? 그럼 내가 자연 가지고 무슨 직업을 갈 수 있을까? 이러고 찾다가 원래는 기후학자? 기후학자로 생각을 했었는데 그냥 다른 선생님이랑 얘기를 나누다가 그럼 생물학자 어때? 그래도 나을 것 같은데 해서 오 이렇게 됐어요. 생물학자 해야 되겠다. 이렇게.
그럼 거기에 대해서 뭔가 알아보거나 한 게 있어?
최재천을 이겨야겠다. <laughs> 최재천을 이기자? <laughs> 한동안 제 플래너에 계속 써 있었어요. 최재천 교수라고 좀 생물학자에서 좀 유명한? 많이 유명한? 근데 그 사람이 진화론을 기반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막 사람을 보고 뭐였지? 막 그 호모사피엔스라 그래요. 그래서 저는 그 사람을 뛰어넘어서 창조론을 기반으로 유명한 생물학자가 되어야겠다. 이런? <laughs> 그렇습니다. 잘 혼자 공부한다고 못 느꼈던 게 주변에도 다 공부하니까 약간 다 같이 할 수 있을 때 뭔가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또 많이 해서 막 엄청 힘들지 않았어요. <laughs> 못한 건 아니었는데 살짝 아쉬워요. 뭔가 와, 더 잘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왜 이거밖에 안 나왔지? 그래서 아마 좀 효율의 문제가 아닐까, 이건 그냥 너무 시간만 투자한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다른 학원들 좀 많이 다녔었어요. 네, 되게 여러 번 돌아다녔어요. 다른 학원들은 그냥 가르쳐 주기에 바빴는데 좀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학생 혼자 공부하는 그런 건 잘 지도를 안 해주셨거든요. 그냥 빨리 진도 빨리빨리 빼고 뭐 복습만 계속 계속 하고. 근데 뭔가 그런 사소한 것까지 잘 챙겨주시니까 좋았습니다. 플래너 일단 좀 남는 빈 시간을 언제든지 좀 체크가 됐고 그 시간을 좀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될까라는 고민을 좀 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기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학교 쉬는 시간이라던가 뭐 점심시간이라던가 학교 끝나고 뭐 세이지 가기 전 빈 시간이라던가 네, 그런 시간들.
셀프 피드백 같은 건 어땠어?
셀프 피드백이요? 그것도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뭔가 오늘 그거를 돌아보면서 아, 이때는 왜 집중을 못했지? 이러고 왜 집중을 못했을까? 라던가 그럼 이 시간에는 뭘 더 해야 될까? 아, 이걸 더 해야 되구나. 이런 거. 되게 좋았어요. 구체적이요? 엄청 구체적이게 생각 안 해봤던 것 같아요. 네, 스케치만 하고 있어요. 근데 꼭 직업이 이번에 막 다니엘 특강 같은 거 들으면서 생각을 했던 게 직업이 사실 직업적인 꿈인 거지 뭔가 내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은 없었는데 그냥 꼭 생물학자가 아니어도 그냥 좀 자연이랑 좀 자연을 좀 즐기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냥 뭔가 좀, 네, 그래서 자연인이 돼볼까 생각도 해봤고 그냥 네, 되게 자연이랑 가까이 지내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냥 공동체 같아요. 학원 같지가 않아요. 그냥 학원이 아니라 진짜 약간 서로에게 버팀목이 되어주고 지지해주고 응원해주고 위로해주고 공동체입니다. 뭔가 혼자 공부하기가 힘들다던가 아니면 같이 있어줄 사람이 필요하다. 어쨌든 세이지에서 되게 많은 시간을 같이 보내니까. 아니면 뭔가 교회 친구가 좀 없는 것 같다? 예, 지금 나이에는 사실 교회 친구 만나러 온 건 아니지만 없으면 더 오기 싫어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 와서 친구 만들고 더 그러면서 하나님 교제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를 드릴 때 딴 생각을 하면 안 되잖아요. 진짜 하나님 만나는 시간이니까. 근데 세상에 좀 덜 부지런해서 그거에 대한 생각이 안 쏠리는 거? 세상에서 열심히 살고 일요일 날 진짜 하나님께 집중하자 라는 마인드? 그런 생각이 좀 저를 움직이게 했던 것 같아요. 살짝 게을러지더라고. 그 생각하면 아, 지금도 열심히 해야 돼. 이런. <laughs>